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공식을 이용하여 순환소수를 분수로 나타내는 방법 중에서 소수점 아래 순환하지 않는 수가 있는 경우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정수 부분은 없고 소수점 아래는 순환하지 않는 수와 순환마디가 있는 경우부터 알아볼게요. 먼저 순환마디의 수의 개수만큼 분모에 9를 써줍니다. 순환마디의 수가 1개 있으므로 분모에 9를 1개 써주고 소수점 아래 순환하지 않는 수의 개수만큼 분모에 0을 써줍니다. 순환하지 않는 수가 2개 있으므로 분모에 0을 2개 써주면 분모는 900이 됩니다. 그리고 분자는 먼저 순환하지 않는 수와 순환마디의 수를 모두 써주세요. 그런 다음 순환하지 않는 수를 빼줍니다. 그럼 703 빼기 70이 되고 분자를 계산하면 900분의 633입니다. 이렇게 순환소수를 분수로 나타내고 분수가 약분되면 약분하고 약분되지 않는다면 그대로 써주세요. 그럼 순환소수를 기약분수로 나타낸 것입니다. 그런데 900분의 633은 3으로 약분되므로 3으로 약분하면 300분의 211이 되는 것입니다. 이번에는 정수 부분이 있고 소수점 아래는 순환하지 않는 수와 순환마디가 있는 경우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과 마찬가지로 순환마디의 수의 개수만큼 분모에 9를 써주고 순환하지 않는 수의 개수만큼 분모에 0을 써줍니다. 그럼 분모는 990이고 분자는 먼저 정수 부분과 순환하지 않는 수, 그리고 순환마디의 수까지 모두 써줍니다. 그리고 정수 부분과 순환하지 않는 수를 빼주세요. 그럼 2114 빼기 21이 되고 분자를 계산하면 990분의 2093이 됩니다. 990분의 2093은 더 이상 약분되지 않으므로 순환소수를 기약분수로 나타낸 것입니다. 감사합니다.